안녕하세요. 저는 열여덟 살 여고생, 아니 여고생이었던 이민희라고 합니다.
야옹, 미니야, 꼬냥이에요.
꼬냥이 싫어! 나는 로보트가 더 좋단 말이야!
헉!
저는 어릴 때부터 인형보다 로봇, 공주보다 히어로를 더 좋아했어요. 그래서 인형을 사주면 던져버렸는데요. 엄마는 그런 제가 걱정스러웠는지 인형이나 치마를 억지로 사주셨어요.
미니야, 새로 산 옷 입자.
싫어! 펄럭이는 옷 싫단 말이야!
어이구, 우리 미니 공주님 같네. 아구 이뻐라. 엄마는 미니 같은 예쁜 딸이 태어나서 너무 행복해.
이렇게 엄마가 매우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싫어도 억지로 입고 다녔어요.
축구할 사람. 나나!
나도 나도!
나도! 하지만 초등학교 땐 여자애들보단 남자애들과 어울렸고 점심시간엔 같이 축구도 했어요.
축구할 사람!
나나!
나도 나도!
나도!
미니 너도 끼려고?
어? 안 돼?
넌 여자잖아. 여자는 안 돼. 치마 입고 어떻게 축구를 해?
맞아 맞아, 이상해.
그런데 중학교 때부턴 남자애들과도 잘 어울릴 수가 없었고 항상 절 여자라고 무시하고 놀렸는데요.
야, 이민희 걔 혹시 남자 아냐?
맞아. 무슨 여자가 남자애들이랑만 놀아.
게다가 여자애들조차 남자애 취급해 저는 또래 아이들과 친하게 지낼 수 없었습니다.
이렇듯 남성과 여성의 이 차 성장의 차이를 알아봤는데,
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성교육을 받았고 이 차 성장에 대한 것을 배웠는데요.
아, 나 이 차 성장 온 듯 가슴도 커지고 몸매 죽여주지 않냐?
그거 살찐 거야. 이 차 성장은 무슨.
아니거든.
주변에서는 벌써 이 차 성장이 오는 것 같은데 다른 애들과 달리 어린애 같은 몸매여서 신경이 쓰였어요. 그래서 그 사실을 엄마께 말했는데요.
너무 걱정하지 마. 성장이 늦을 때도 있어. 분명 오겠지. 아, 우리 딸 좋아하는 딸기 사왔는데 그거 먹고 기운 차리자. 응?
음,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고이가 된 지금까지도 몸에 변화가 없자 이에 걱정이 된 저희는 결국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어요. 그리고
선생님, 저희 딸 어떤가요?
음, 그게 검사 결과 따님분, 아니 아드님은 여성이 아니고 남성입니다.
네?
충격적이게도 제가 남성이라는 겁니다.
말도 안 돼요. 우리 딸은 분명 여자라고요.
이게 요도하열이라는 극히 드문 희귀병으로 남성의 그곳이 함몰된 것 같습니다.
네? 그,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?
그게 아드님은 한 성별을 골라서 수술하셔야 합니다.
이어지는 의사의 말에 저는 고민이 되었습니다. 남성성을 버리고 엄마의 소원대로 여성으로 살아야 하는지, 여성으로 산다면 잘 살 수 있을지 걱정되었거든요.
딸, 어떻게 하고 싶어?
어, 엄마, 나는 그게...
딸, 하고 싶은 대로 해. 엄마는 딸의 결정 반대하지 않을게.
엄마, 나 남자로 살고 싶어.
그래, 그러자. 선생님, 저희 딸, 아니 아들은 남자로 살 거예요. 수술해주세요.
엄마,
엄마는 우리 미니가 여자아이인 줄 알고 그렇게 키우려고 했어. 그런데 여자애로 키우면 키울수록 미니가 괴로워하는 모습에 걱정하고 있었어.
엄마.
근데 이제 엄마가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어. 다행이야. 여태까지 아들인지 모르고 딸처럼 키우려고 해서 미안해. 엄마는 미니가 딸이든 아들이든 엄마 자식이고 변함없이 사랑해.
엄마, 나도 내 성별이 뭐든 엄마를 사랑해. 엄마의 말에 저는 모든 고민을 떨치고 수술을 받았어요. 그렇게 무사히 수술을 마친 저는 남성이 되었고 이름도 이민희가 아닌 이민혁으로 개명하였습니다. 제 성 정체성에 고민이 있었지만 엄마의 사랑으로 잘 극복했고 지금은 건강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. 만약 여러분도 이런 고민을 하고 있으시다면 주변을 믿고 이야기해보시길 바라요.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